2000년대 우리네 부모님들의 등골을 박살냈던 눕시 700. 오늘은 제 10대의 한 페이지를 장식한 이 녀석의 가품을 90% 이상 거르는 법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구글만 봐도 정품과 가품을 비교하는 컨텐츠가 굉장히 많습니다. 가품은 정품과 다릅니다. 무슨 당연한 소리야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정품은 제작 공장에 따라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하나의 일관성을 가진 개체인 반면 가품은 생산업자가 확인되지 않은 만큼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특성만으로도 이미 일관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가품업자들이 기본적으로 흉내내기 어려운 포인트를 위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입은 이 눕시 700 구형을 위주로 준비를 했고, 중고거래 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가품업자들은 항상 수요가 높은 신형 위주를 생산하는 경향이 상당히 높기 때문인지 저 역시 아직 잘 만들어진 구형 가품을 본 적도 들은 적이 없습니다. 내가 사려는 매물이 정품이 맞을까? 라는 고민 뒤에는 수없이 서칭을 해보는데 700의 역사가 짧지 않은 만큼 자료사진과 정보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시중에 유통된 제품도 역시 너무나 많기에 구형 위주로 준비했습니다.
가품에서 가장 빈번하게 오차가 생기는 부분들 먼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수 로고. 우선 퀄리티가 낮은 가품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오른쪽이 가품, 왼쪽이 정품입니다. 정품은 기본적으로 마감이 깔끔하고 폰트가 매끄럽습니다. 또 은회색빛을 기본적으로 띠고 은은한 광택이 돕니다. 오른쪽 가품을 보시면 실밥이 고르지 않거나 삐뚤빼뚤한 정도가 굉장히 심하죠. 그리고 비율상 새하얀 화이트 색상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런 당연한 거 말고 정품의 특징을 한번 찾아볼게요. 바로 스펠링의 R입니다. 아래 오른쪽 하단을 볼게요. 살짝 웨이브가 있는 상태로 자수가 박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살짝입니다. 바로 다른 예를 볼게요. 여기서 저 손가락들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위쪽이 정품, 아래쪽이 가품입니다. 아래쪽은 정품에 비해 좀 과할 정도로 휘어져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참고하시고 첫 번째 자수 로고라는 필터를 걸쳐서 통과되었다면,
두 번째는 케어 라벨입니다. 다른 영상에서도 그렇듯 저는 정가품을 구별할 때 케어 라벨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지만 구형 눕시 시절만 하더라도 케어 라벨까지 정교하게 따라가는 수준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케어 라벨이라는 작은 종이만으로 감정이 간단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맞춤법이 틀리거나 폰트가 고르지 않다면 가품이므로 걸러주면 되시고, 기본적으로 수입 혹은 판매원은 영원 아웃도어 골드인 코리아이고 해외판을 제외하고 국내 택 중 해당되는 게 없다면 가품입니다. 있다고 하더라도 안심하면 절대 안됩니다. 왜냐면 제가 정말 충격적인 걸 발견했거든요.
요즘은 케어라벨 자체가 시중에서 이런 식으로 쉽게 제작이 가능해졌습니다. 지금은 구형을 위주로 감정하고 있어서 괜찮지 않을까 싶어도 택을 갈아 끼는 건 1분도 안 걸리는 간단한 작업이기 때문에 조심하는 게 항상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그렇듯 품번, 이 스타일 넘버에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눕시 700의 경우 98% 이상 NFD00 품번으로 시작합니다. 이 코드는 노스페이스의 코드를 정리한 표입니다. NF는 노스페이스를 뜻합니다. 만약 엉뚱한 코드라든지 바람막이 제품에 NFD라고 표기되어 있다면 당연히 가품이겠죠? 캡처해 두셨다가 필요하실 때 사용하시면 굉장히 유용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부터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메인 라벨, 일반적인 정품의 메인 라벨 형태입니다. 해외판이니 초판이니 의견이 상당히 분분하여 국내 눕시 구형만 보여드립니다. 간혹 프린팅이 되어 있는 경우도 있는데 무조건 가품입니다. 다음은 지퍼입니다. 위에서부터 볼게요. 지퍼는 무조건 YKK입니다. 아니면 가품이고 정품에 비해 금속 각인이 크고 선명합니다. 또 정품은 모서리가 둥근 곡선 처리가 되어 있고 대부분의 소재들이 가품에 비해 두껍게 제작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외에도 소매 똑딱이 각인이나 천 스트랩도 많이 알려져 있는데 제가 소개해드린 방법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앞에 케어라벨과 로고로 감정하는 방법에 비중을 많이 둔 이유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가장 빈번하게 가품들에게서 나타나는 특징이기 때문입니다. 지퍼나 메인 라벨, 똑딱이 버튼 등 해당 요건들을 갖춘 가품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빠르게 진행을 했습니다. 이상으로 노스페이스 구형 눕시 700 가품 거르는 법을 알아봤고요. 중고거래하면서 생기는 문제가 대단히 많습니다. 저희가 갖고 있는 지식이 여러분들의 득템 과정에서 도움이 되실 영상들을 앞으로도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